지금 고난주간 특별기도회가 내일하고 모레 목금 오후 두 시, 토요일 날은 새벽 다섯 시까지 한 주간 고난주간 특별기도회 마무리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로 십삼 절 말씀까지 앞이 보이시는 분들은 앞을 봐주시고 앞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하나님 말씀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로 십삼 절 말씀까지 우리 천천히 합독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립니다. 육 절부터 예수께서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합독하십니다. 육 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겠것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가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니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에서도 나오지만 또 마가복음 십사 장에도 오늘 본문의 말씀이 기록되는데, 아까 영상을 본 것은 옥합, 비싼 향유 옥합을 예수의 발에 붓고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이신 장면이 나옵니다. 하지만 오늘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는 예수님의 발에 부은 것이 아니라 예수의 머리에 부음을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이 내 장래를 위함이다. 그렇게 오늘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보고 신학자들은 말하기를 그 당시에 귀한 향유 옥합을 부었을 때 머리부터 발끝까지 부은 게 아니냐. 그래서 어떤 시각으로 누가 언제 와서 그걸 봤을 때 아하, 머리부터 부었으니 발까지 되었지 않았는가라고 하는 것이 신학자의 말이지만, 머리에 부었든 발에 부었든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한 여인이 자기가 시집 가려고 결혼하려고 만들어 놓은 결혼 자금, 즉 향유 한 옥합은 건강한 남자가 일 년 동안 쇠가 빠지게 일해야만 모을 수 있는 값비싼 향유를 오늘 예수님의 발에 붓는, 예수님의 머리에 붓는 행위를 통하여, 이 일을 통하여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자의 행한 일도 그 일들이 기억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깨트리는 역사, 옥합을 깨트릴 때 오늘 주님의 일이 드러날 뿐만 아니라 옥합을 깨트리는 역사로 말미암아 내게도 하나님 은혜가 충만히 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이십육 장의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 즉 나병 환자였지만 예수님의 치료하심을 통하여 그가 치료받아서 예수님을 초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식사를 할 때 한 여인, 신학자들은 아마 이 베다니 나병 환자의 시몬과 아, 어쨌든 친척이 아니냐, 누이나 동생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지만, 어쨌든 한 여인이 값진 향유, 한 청년이 열심히 일 년 동안 일을 해야만 모을 수 있는 이 값진 향유를 오늘 예수님의 머리에 붓, 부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행위를 통해서 제자들, 특별히 오늘 유다라고 하는 제자가 분개했습니다. 화를 낸 것으로 말미암지 않고 화를 내고 그 여자를 업신여기고 더불어서 예수님이 가만히 있음을 질책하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이렇게 비싼 값에 팔아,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도울 수 있는데 왜 예수님은 가만히 있습니까? 그리고 여자야, 왜 이, 이것을 허비하느냐? 무엇 때문에 이 값비싼 향유를 허비하느냐? 그렇게 오늘 화를 낸 게, 낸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여자를 업신여겼고 나무랬고 더불어서 예수님도 왜 가만히 있었냐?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엿볼 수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그 여인이 힘을 다하여 자기의 모든 것을 내 몸에 향유를 부어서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기서 중요한 의미는 이 여인이 자기의 생애 속에서 가장 귀하게 모아놓은 결혼 자금을 전체를 힘을 다하여 모아놓은 것을 주님을 위해 쓰였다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주님을 위해 무엇 했느냐? 주님을 위해 무엇을 드릴 수 있느냐? 주님 때문에 무엇을 포기할 수 있느냐? 이 여인은 옥합을 깨뜨렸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내 모든 것을 허비해서라도, 내 모든 것을 드리고 해서라도 오늘 예수님을 위해서 그 일들을 감당한 거예요. 오늘 아무나 일을 못해요. 내 마음속에 드릴 수 있는 마음이 있을 때 그로 하여 그 마음을 통하여 주님 뭐라고 했느냐? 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세상 만물이 있는 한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향유를 깨뜨리고 옥합을 깨뜨려 나의 장례를 준비했던 이 여인의 행한 일이 기억되게 되리라. 전파되게 되리라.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거저는 없습니다. 세상에도 공짜 공짜 하는데 공짜가 없더라고요. 분명히 거기 함정이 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성경의 가장 귀하고 복된 진리는 네가 심은 대로 거두게 한다는 거예요. 왜 구하라고 했을까요? 구할 때 하나님 뜻 가운데 이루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오늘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이 내 속에 있는 가장 귀한, 가장 보배로운, 가장 값진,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을 깨뜨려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는 그렇게 부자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봐야 별거 없었어요. 근데 이 여인은 그 당시 유대인들의 결혼 풍습을 보게 되면 여자가 이렇게 결혼 지참금을 준비해야 돼요. 우리나라도 어때요? 여자들이 많이 살림을 준비했잖아요. 네, 저는 제가 준비했어요. 근데 우리 사모님은 예, 전 이제 저기 집을 준비했어요. 거꾸로 바뀌었어요. 제가 돈이 없어갖고 예, 알바 열심히 해서 오백만 원 가지고 우리 장모님 대분하고 예, 우리 이제 사모님 이제 직장 다니니까 트럭을 한 대 빌려서 네, 전자, 전자상가 가서 네, 사고, 그 다음에 용인 넘어가서 가구를 샀어요. 그래서 오백만 원씩, 그 당시 오백만 원씩 사갖고 차에다 싣고 와서 예, 이사를, 예, 신혼집을 장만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이 유대의 아가씨는 결혼하기 위해서, 시집가기 위해서 이 지참금으로 옥합을 준비한 거예요. 그래서 옥합을 팔아서 시집을 가려고. 그런데 시집 가려고 준비한 거를 다 예수님께 깨트려 부은 거예요. 이것은 첫 번째로 그 여인의 마음속에 모든 거를 예수님께 맡겼다는 거예요. 세상 말로 올인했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 앞에 모든 걸 맡겨드릴 수 있는 주여, 내 건강을 맡겨드립니다. 나의 물질을 맡겨드립니다. 내 삶을 드립니다. 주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이 고백이라는 거예요. 그 여자의 일부를 드린 게 아니에요. 그 생에 가장 중요한 결혼 자금을 실제로 결혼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었던 이 여인에게, 옛날에도 이제 노처녀, 아이고 하자가 있으니까 결혼 못했지, 이렇게 옛날에는 많이 그랬잖아요. 이렇게 정년기가 되면 이렇게 결혼을 해야 되는데 결혼 시집 안 하고 이렇게 안 가면 뭔가 이렇게, 그 당시도 그랬어요. 그 당시도. 예. 결혼 안 한 여자, 예, 시집 못 간 여자, 뭐가 문제가 있지, 이렇게 색안경을 끼고 있는 시대인데 이 여인은 자기의 인생의 모든 것을 예수님께 올인해서 예수님께 드렸던 거예요. 제가 만약에 성경을 기록하는 마태였다면 이 여인이 그 다음에 어땠을까를 좀 써주면 좋을 텐데 그게 없었어요. 근데 제가 하나님이라면 그랬을 거예요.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 그가 모든 것을 깨뜨려 드린 것처럼 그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이 되지 않았는가. 그런 question mark를 가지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모든 것을 드렸던 이 여인을 가룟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나무랍니다. 나 이 여인아, 너 미치지 않고 응? 그 비싼 거를 응? 가난한 자를 도우거나 가난한 자를 위해 쓰면 좋을 텐데 왜 그걸 허비하느냐? 이 바보 같은 여자야. 응? 너 인생 어떻게 살려고 그래? 아마 이렇게 나무라지 않았는가. 제 말이에요. 꼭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렇게 아마 꿈을, 꾸지람하지 않았는가. 그러면서 나중에 이 유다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나를 위하여 그 모든 것이 예비된 거라는 거예요. 나의 장래를 위함이다. 그러니 그 여인의 행한 일들을 말하지 마라. 괴롭게 하지 마라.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면서 예수 믿다가 세상 사람들에게 비방받는 얘기 가운데 하나가, 야, 너 교회 가면 밥이 나와 떡이 나와, 이 얘기 많이 해요. 근데 우리 교회는 못해. 왜냐? 교회만 오면 한 보따리씩 가져가. 할렐루야. 예. 그렇잖요. 아이고, 너 저기 우리 교회 가면 야, 이 사람아 밥 하나씩 갖고 와 매일마다. 예. 그, 그 얘기 못해. 근데 어떤 딴 사람이 그럴 거야. 야, 너 교회 가면 밥 먹여줘? 밥도 먹여줘. 점심만 끝나면 다 밥 먹여줘. 예. 그 얘기도 못해. 근데 야, 교회 가서 뭐 헌금 내고 이거 다 내잖아. 그럼 너 어떻게 샀냐? 이것도 내고 저것도 내고 이것도 내고. 그런데요, 놀라운 게 있더라고요. 어느 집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돈이 없어서요 헌금을 드릴까 말까 많이 고민했대요. 그랬더니 그 마음속에 한쪽에서 그런 얘기했대. 야, 이놈아, 그거 드려도 사는데 아무 지장 없어. 그거 있어도 없어도 다 마찬가지냐. 그냥 드려. 그래서 이제 그 집사님이 자꾸 마음속에 그냥 드리라고 하는 마음이 있고, 이거 있어도 살고 이거 없어도 사는데 에이 까이거 뭐 드리자. 드리고 마음이나 기쁘자. 드렸대요. 근데 그 집사님이 하는 말이, 드렸더니 일단 마음이 기쁘대요. 드렸더니 마음이 쏠쏠하대요. 놀라운 결과 세 번째 뭐냐면, 드렸더니 하나님이 생각지도 않은 것들이 나에게 오다는 거예요. 네. 전화를 받았대. 따르릉 해갖고서 전화를 받았대. 아무개예요? 네, 맞아요. 그랬더니, 아, 나 아무개인데 몰라? 그랬더니, 응, 알지 알지. 그랬더니 왜 나한테 꾼돈 안, 저, 받으러 아, 얘기도 안 해? 나도 잃어버렸어. 어, 그랬어? 그랬더니, 어, 그리고 내가 꾼돈, 당신한테 꾼돈 삼십만 원 붙여줄게. 계좌번호 찍어줘. 할렐루야. 잃어버렸던, 꿔주고 잃어버렸던 돈을 받게 됐다는 거예요. 에? 별거 아니지만 저는 그 고백 속에 이런 생각이 들어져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일에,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일에, 우리가 듣지 못한 일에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것이 내 생활 속에서, 내 삶 속에서 깨트리는 역사가 있을 때, 하고 싶지 않을 때 그거를 깨트리고 하고, 용서하고 싶지 않을 때 용서하기 위하여 깨트리는 거예요. 그냥 나의 틀을 깨트리고 나의 마음을 깨트려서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되면 하나님 분명히 우리를 통하여서 귀한 일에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면 좋을 텐데 왜 그것을 허비하느냐, 그 마음속에 이미 악한 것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그 길로 대제사장들에게 예수님을 은 삼십에 넘겨주겠다고 약속을 해버립니다. 내가 뽀뽀하는 사람에게 아, 그 사람이 예수니까 그 사람을 잡아가시오. 이렇게 대제사장들에게 이야기하고 은 삼십에 이미 예수님 팔겠다고 약속했던 이야기가 나중에 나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마음이 어디 있느냐? 보물에 있다고 한다면 그 보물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주님을 기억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너희 마음에 주님께 있을 때 주님 때문에 말미암아 그 모든 것을 덤으로 얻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제가 그렇게 이야기해요. 여기 갈비탕 하나 주세요. 근데 갈비탕에 깍 갈비탕만 나오는 게 아니라 거기도 깍두기도 나오고 때로는 새우젓도 나오고 때로는 파김치 나오고, 아이고 배고프다. 예, 갈비탕만 나오는 게 아니라 덤으로 나오는 게 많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 이렇게 좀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라고 했는데 내가 바라지도 않고 내가 생각하지도 않고 내가 뜻하지도 않는 것도 하나님 뜻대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역사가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찬가지예요. 한 여인이 자기의 생에 준비되고 자기 인생의 것을 준비한 것을 세상 사람이 볼 때 허비하는 거예요. 낭비하는 거예요. 값없이 보이는 거예요. 왜 가난한 사람들이 나눠주면 좋을 텐데, 왜 어쩌려고 시집갈 미천인데 인생에서 그걸 다 모아놨는데 왜 허비하느냐, 이 바보 같은 여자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앞에 오늘 예수님은 저 여인이 행한 일이 복음이 전파되고 이 천하가 있는 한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것처럼 주여 나로 하여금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해 섬김의 일들을 감당케 되고 예수님을 위해 오늘 기꺼이 손해보고 예수님을 위해 기꺼이 섬기며 또한 헌신의 일들을 감당할 때마다 우리 마음속에 기쁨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생애 속에 놀라운 하나님의 복의 역사가 날마다 충만히 드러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오다가 전화 한 통을 받았어요. 누구를 위함이냐? 그 이야기가, 그 말이, 그 행함이 누구를 위함이냐? 나를 위한 일이라고 한다면, 나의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거라면, 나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포기할 수 있고 옥합을 깨트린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된 일이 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내 거 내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살다가 정말 내 마음처럼 안 되고 살다가 정말로 마음이 안 좋고 불안하고 때로는 성질대로 살지 못할 때가 있다면 그때 옥합을 깨뜨린 역사가 있어야 돼요. 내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게 무엇인가? 내가 가장 도움이 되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가장 보물이 되는 게 무엇인가? 그거를 깨뜨려야 내 생각이 바뀌고 내 귀함이 바뀌고 내 좋음이 바뀔 때 오늘 하나님의 역사의 일들을 감당하며 주여 내 마음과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오늘 주여 나로 하여금 내 성품이 예수 닮아간 성품이요 내 힘과 능력이 생명 다하는 날까지 주님이 원하심에 기꺼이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심령, 한 여인처럼 기꺼이 내 모든 것을 헌신할 수 있는 심령으로 살아간다면 믿음의 참 보배요 하나님 부르심에 합당한 은혜가 우리 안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다른 것 말고.